자, 29번 보겠습니다. 29번은 자, 그림에서 ABC, AB도 2고 CD도 2고 AD도 2고, 그죠? 그 다음에 ABC 각이 3분의 파인 이런 사다리꼴을 하고 있다, 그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데 이제 이게 평면이라는 거죠. 평면 알파 위에 두 점, 평면 알파 위에 이제 이 평면 알파 위에 이 이제 사다리꼴이 놓여 있는 거죠. 평면 도형이라는 거죠. 지금 공간 도형이 아니고 놓여 있는 상태에서 자, 이거 또 평면 알파 위에 점 PQ가 있어. PQ가 두 개 있는데 어디에 있는지 몰라요. PQ가 두 개 있는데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데 CP와 P를 찾아서 CP와 그 다음에 DQ, PQ 두 점을 찾아야죠. 자, 두 점이 어디 있냐. 자, 그러면 이제 그걸 PQ를 찾기 위해서 가나다 세 가지 조건이 주어져 있는 거죠. 가의 조건을 보면은 뭡니까? 가의 조건 AC 벡터는 이렇게 되겠죠? AC 벡터가 2AD 플러스 2AD 플러스니까 일단 2AD까지 가요. 2AD는 뭐야? 일단 여기까지 가죠. 그럼 2AD가 AD의 두 배니까 여기까지 가겠죠. D prime. 그 다음에 BP를 대해서 BP. 지금 이 그림상으로 보면 뭡니까? 이렇게 평행사변 하면은 이 두 배의 BP가 뭐가 돼줘야 돼? 요거 돼줘야 되는 거죠. BP는 뭐예요? 방향은 벡터 방향은 정해졌죠. 여기가 P가 있다는 거죠. 요 하면은 이제 두 배니까 여기 길이 1이겠죠. 1씩.
여기 길이 1 되겠죠. 여기에 P가 있다는 게 지금 P의 위치가 이 가에서 정해져 버렸죠. 자, 그러면 이제 뭡니까? 요거를 여기다가 좌표를 설정해 봅시다. 내적 계산도 있고 하니까 좌표로 하는 게 훨씬 빠르죠. 그래서 그럼 이 좌표가 다 나오죠. 여기가 길이가 2니까 여기 길이 1이죠. 루트 3이죠. 그죠? 그럼 좌표가 뭡니까? 이걸 0, 0이라고 합시다. A의 좌표를 0 루트 3. 그 다음에 요렇게 자르면 뭡니까? 이렇게 자르면 여기도 똑같이 평행사변 잘 닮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1일 거고 여기 이렇게 2였으니까 여기도 2죠. 그럼 여기는 뭐야? 3, 0이겠죠. C의 좌표가 3, 0이죠. 그럼 AC 벡터와 PQ 벡터. 자, P점의 좌표는 뭡니까? P점의 좌표는 여기 뭡니까? 여기 3이니까 이렇게 연결하면 뭐야? 3이니까 똑같으니까 3이니까 3, 2분의 3이겠죠. 그 다음에 높이는 뭐야? 높이는 이렇게 자르면은 2대 2분의 1의 루트 3이죠. 자, 요 길이는 그래서 P의 좌표는 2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죠. 자, 그럼 필요한 좌표가 다 설정이 됐어요. 그래서 Q는 이제 어디인지 몰라요. 그럼 Q가 뭐 대충 Q가 어디인지 모르니까 XY라고 생각하고 AC 벡터는 뭡니까? AC 벡터는 CSA 빼면 3 마이너스 루트 3 이렇죠. 그럼 AC 벡터, PQ 벡터는 x 플러스 2분의 3 y 플러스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두 개 내적, 나의 조건에서 내적하면은 x 플러스 2분의 3 y 플러스 자, 이걸 내적을 해주면 결국에 뭐 됩니까? 이게 계산을 하면은 이제 뭐야? 3배의 x 플러스 2분의 3 마이너스 루트 3의 y 플러스 2분의 1 루트 3, 이게 0이라는 거죠. 잠깐만, 6이라는 거죠. 6. 그럼 3x 2분의 9 마이너스 루트 3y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그 다음에 6이 오면 여기 2분의 12가 0 이렇게 돼서 자, 그럼 뭐 이걸 빼면 2분의 6이고 2분의 6에다가 3, 3이죠. 3에서 빼면 마이너스 3, 그럼 3x 마이너스 루트 y equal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y는 3x 마이너스 3 루트 3으로 나눠주면 y는 루트 3x 마이너스 루트 3. 자, 그러면 이게 y PQ가 있는 직선이 지금 이 기울기가 루트 3이 나왔으니까 지금 요걸 보면 뭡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루트 3이죠. 1분의. 이거 평행한 어떤 직선이라는 거죠. 평행한 직선. 모르긴 몰라도 어떤 PQ를 지나는 지점이 Q를 여기 있다고 하면은 이거 평행한 어떤 이런 걸 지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어디 있는지 몰라요. 자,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힌트가, 마지막 힌트가 뭡니까? Q가 여기 있다면 PQA 했는 PQA를 이은 요 각의 두 배가 PQA, BQA 이 각의 두 배가 지금 뭐가 같단 말입니까? PBQ 요각하고 같대요. 요각하고 이거 두 배하고 같대요. 그럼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뭐야? 이게 어떻게 돼야 돼요? 만약에 이 연장 Q가 여기 있다면, 연장선상에 여기 있다면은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뭡니까? PBQ 이 각이, 그죠? PBQ 이 각이 뭡니까? BQA 이 각의 두 배라는 거죠. 이 각이 두 배라는 거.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여기 바로 대칭점에 바로 왔을 때 지금 뭐야? 이 점의 좌표가 이제 이게 루트 3, 이게 마이너스 루트 3이면 되죠. 그럼 이 식상에 있으니까 x가 0이면 바로 뭐라면 이 점의 좌표가 <laughs> 0 마이너스 루트 3이 딱 돼주죠. 그러니까 다번 조건에 기가 막히게 딱 맞아떨어지는 게 요 점이다. 그죠? 그래서 두 각, 이 각, 이 각 이걸 합치면 뭐야? <laughs> 이 억각이라서 이 각이 이거 두 개 합치면 이 각이 되는 거죠. 삼각형에서. 그래서 Q점이, 아, 요 점이구나. 그래서 CP와 최종적인 값은 뭐야? CP와 CP의 벡터, CP 벡터는 뭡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마이너스 3을 빼고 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DQ 벡터는 뭡니까? DQ 벡터는 D 벡터는 뭡니까? 뻔하죠. 2의 루트 3이죠. 이 길이 2니까. 그럼 DQ 벡터는 뭐야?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루트 3이죠. 그럼 두 개의 내적을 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요 계산은 뭡니까? 마이너스 2분의 9죠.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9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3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자, 이렇게 계산하면 뭐예요? 플러스 9 이것도 없어지고 플러스 3 12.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이거의 값은 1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